나나 이치. 저 내 거 떴어. 7, 7, 7 1 8 6 떴어. 어때?
그거 올려가봐.
근데 지금 미개봉인 게 없는데? 미개봉이고 나발이고가 없어.
그렇네.
뭐 스티커를 붙여놓은 것도 없어. 여기 보면은 와, 설명서가 이렇게 있어. 시간 오래 걸리겠다 이거. 이게 또 제가 또 피규어 또 이렇게.
왜 설명서가 필요해?
어? 얘네가 합체 변신하잖아.
응?
아, 합체한다 변신.
아, 그냥 이렇게 펴면 되는 거 아니야?
하지만 뭐 모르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.
아, 책상 두 개 붙이면 될 일이긴 한데.
또 비매너인가 봐.
근데 이거 어디 같기도 하고 있잖아.
돈 짱 크다.
나 만져볼래.
응.
어, 무거워.
자, 제일 먼저 이거를 뚜껑을 까서 이거를 벌려주라는데, 뚜껑 깐 다음에
어, 초기가 보여. 보입니다.
이렇게 해서 벌리고 여기를 찢으라는데,
버거가 펴지고 있어.
이미 설명서는 보지 않게 되어버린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? 아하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. 이게 초호기라는데? 제대로 못 써. 그 AT 필드가 있어.
아, 또 알키필드야?
그래서 AT 필드가 있어서
대박.
이렇게 빼서 이거를 이렇게 세우래.
걔가 가려서 잘 안 보여.
그렇죠?
치워줘.
햄버거 거꾸로 해서 햄버거다가 이렇게 씌우래. 이렇게 하면 에반게리온 초호기야. 그래서 얘가 옆에서 보면 이게 겨우 이렇게 버텨있다 이렇게.
뭔가 잘 못 편 거 아닐까?
봐봐. 아니야, 애초에 여기 완성이 이렇게 써있어. 응.
잘 못 쓰는데 얘가 근데? 그러니까.
걸음마를 이제 뗐나?
어?
걸음마를 이제 뗐나?
그러니까 이거 되게 불편한데? 아닌가? 아, 아니다. 자기야, 내가 잘못했어. 이렇게다. 여기까지 다 빼는 거다. 여기까지 다 빼면은 이렇게 쓰는 거야.
그래도 별론데?
이렇게 쓰는 거야, 이렇게.
얘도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얘는 안 빼잖아.
얘도 앞으로, 발 앞으로, 이렇게, 이렇게까지. 이거래.
귀여워졌어, 초기가.
그러니까. 이게 초호기래. 에이트필드 텐카이. 이렇게. 이게 목이고. 이건데, 얘는 이거를 이렇게 뽑아야 돼. 얼른! 이거 뽑아야 돼, 먼저. 이거 뽑고. 처음에는,
헐, 롱기누스의 창이야, 설마 이거? 헐, 너무 귀엽다.
두 번째는 요거를 빼라는데? 오우씨!
우와.
이거 완전 그 옛날에 그 슈퍼그랑조 만나는 느낌인데? 그리고 이걸 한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올리래, 이렇게. 이렇게 위로 올리고 발이 빠진대.
음, 귀여워.
이렇게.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뒤인데 뒤를 내리래. 이렇게 내리고 앞에서 그 다음에 뒤를 내린 다음에, 아, 이거 은근히 빡세다.
<laughs> 팔이 나왔어.
이렇게인데? 얘는 목이 빠진대, 이렇게.
뭔가 그 다리 모양이 이상하지 않아? 뭔가 좀 하나 더 펴질 것 같은데?
아니, 설명상은 이거라는데?
그래? 그게 끝이구나. 목도 빠져?
목이 이렇게 목이 위아래로 움직인다는데 안 된다. 그리고 여기다가 얘는 롱기누스 창을 끼울 수가 있어. 아, 옆에다가 이거를 끼우는 거다, 이렇게 해서.
어, 나 오빠 음료 흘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쥐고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밀크쉐이크네. 얘는 이거 뜯어야 된다 그랬었던 것 같아.
아, 이렇게.
오.
그래서 요 앞에 요거 이걸 이게 떼내야 돼, 이렇게. 방패는 여기서 이걸 내리면 이렇게 내려간대, 아래까지. 이게 방패야. 여기서 뽑아주고 찢어주래. 끝이라. 얘는 되게 쉬운데?
그니까.
제로기. 그리고 방패를 여기다 끼울 수 있다는데? 아, 방패는 여기다 끼울 수 있구나. 여기다 이렇게 해서 주먹에 여기서 주먹 여기다 끼우면 되네. 끝! 근데 방패 힘들어한다, 얘가. 이거래.
대단하다. 랜드크나 선수.
와. 다 있어.
귀여워.
아, 커피 한 잔 이거 마셔볼까, 한번?